나 이게 좀 토 나온 게 뭐냐면 영상에서 보면 좀 스포츠 잘하는 척을 하는데.
아, 잘하는 척이 아니야.
도 나오는
우리는 다 진짜 진짜로 해요.
너, 니 그때도 뭐 탁구 부심 존나 부려놓고 우리가 쳤는데 개발렸잖아.
왜 그래?
아, 어떻게 탁구를 집중하지?
아니 그만큼 너가 스포츠 다 수박 겉핥기식으로만 했다 이 말이지 내 말은.
탁구 나 이길 수 있다고요?
내가 군대 때 내가 유일하게 행정보급관 스파링 상대였어.
스파링이요?
네, 진짜 이건 좀 진지하게 나 탁구 진짜 내가 제일 잘해.
근데 죄송한데 저 탁구 좀 연습 좀 했어요. 사실 탁구 좀 잘해요.
낄 때 끼세요.
저는 이제 스포츠맨이기 때문에 모든 운동을 저는 안 지니까.
야, 한번 하자 진짜 탁구를.
근데 지금 탁구의 계절이긴 해요 사실. 올탁구나.
아니, 내가 옛날에 은솔이랑 속았거든요? 조금은 칠 줄 알아.
칠 조금 칠 줄 안다.
여기는 입을 털 그게 안 되거든?
<laughs> 아, 그러면 여기서 일 등 가려?
일단 가릴까요?
아니, 아니야.
아, 다, 아, 탁구 치고 가자 그럼.
야, 치고 가자. 여기
아, 아가리 그만 털고 가자고요. 아가리 그만 털고. 아, 다들 긴장을 너무 했는데 지금? 묵지. 아.
아, 쉬운 게임 먼저 하자.
아니, 시원해.
쉬운 게임 먼저.
하.
한번 보자.
귀엽네.
어?
귀엽네.
서브도 못 받는 새끼야 깝쳐?
게임 이제 시작이야.
고!
오케이 오케이.
이제요. 확실히 존나 못한다 이 새끼.
아, 양악을, 양악을 해야 돼.
왜?
아, 뭐?
삼대요. 어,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거 사과해요.
아, 사과했잖아. 아, 진짜. 나이스.
와, 이거 콜드 게임인데, 그냥?
아.
오! 선취점. 와, 개 못한다. 어,
야,
뭐야?
어, 뭐야.
오, 존나 잘하는데?
아!
아니,
아니 아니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다고.
아, 이 새끼 존나 못하네.
개 못하는데요?
아니야.
오, 억장 각 나오나, 이거?
어? 이거 떴어, 이거 떴어. 아니 내 레인이 아니야. 내가 하던 데가 아니야. 알잖아. 저기로 가자. 스타.
그냥, 그냥 심판이나 보세요.
네.
자, 일단 저는 이거부터 깔게요.
네. 네.
여기는 상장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다 딴 겁니다.
아, 진짜요?
예.
오늘 일단 가고.
나를 화나게 하네?
<laughs> 오. 진영이 화났대요.
아니, 괜찮아요. 예, 족밥이니까.
아, 그래요?
예.
아, 화가 좀 많이 나신 것 같은데.
아, 저는 말로 안 해요. 보여드릴게요.
어, 저기 저기 <laughs> 잠깐만요.
예?
눈, 아니, 눈을 뜨셔야죠.
아, 핸디캡 준다.
준비됐습니다.
어?
어?
아, 이걸 쳐 이겨요. 하세요.
<laughs> 모자로 친다고? 야, 신경전 봐라, 신경전. 어?
선취점이 제일 중요한 거 알죠?
아, 가볍네요?
이거
운이 좋아, 운이 좋아.
아, 운이 좋다. 아. 어?
아, 근데.
상대방의 빈틈을 노렸다. 오! 오! 스매싱? 스매싱? 어, 전문기들이 나와버리네 여기서.
미친 회오리 서브. 어, 잠깐만, 미친 반대, 반대 회오리 서브.
아.
어? 오. 오! 오!
그렇지. 오.
오!
내가 봤을 때 오진영 승.
오. 근데 진짜 개, 저랑 떴으면 개발랐을 것 같은데요?
땀이나 닦으세요.
<laughs> 뭐 하세요?
아, 개그 채널 맞지?
아, 예, 예.
부지쳐줘야지.
아,
아, 재밌다.
와.
동점.
아. 보여주네요? <laughs> 야.
나이스!
뭐해?
어, 불안한데 오진영?
어?
제가 역전하는 걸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어.
끝나, 끝났는데? 어, 지금 끝났는데?
생각보다 잘하는데.
어, 잘한다.
깔끔하게 인정하고.
어.
심판 보세요.
아, 신성우 씨. 또 다락이 있으시네요.
아, 그래, 그래. 내 제자로 들어와.
결승전인데 각오 한마디.
뭐 씨발가 막 쳐도 이기잖아.
아, 오케이.
제가 이기는 거 그냥 보세요.
아, 알겠습니다.
그렇지.
와우.
가볍잖아.
야, 약 올린다, 약 올린다.
그렇지.
오. 헤이, 빡빡이 man. Hey, hey, hey.
에, 빡빡이네.
뭐 하세요? 아, 아, 왜 때려? 아, 아파. 이거.
너무 재미없는데?
어, 확실히 결승전답게 치열합니다.
아.
자, 매치 포인트.
이게 컨텐츠가 백만 원 내기라고 들었는데 백만 원 다 뽑으실 준비하시고요.
네, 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빡빡이 씨, 매치 포인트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씨발 말 하나 보여줄게 일구가. 어? 형이 어떤 사람인지.
오, 치열해, 오, 치열해. 어?
다 받아버리잖아 그냥.
어? 어, 듀스인가요?
나를 돌아봐 주던 날. 야, 내가 씨발 이렇게 재밌는 그림 만들어주지 일구가.
와. 어.
만들어주잖아.
오, 오, 긴장을 많이 하셨네, 이분들.
자, 갑니다. 바로 갑니다. 마지막.
끝이요? 끝이요?
상장, 종목, 남자, 복식.
오! 과연. 소감이 어떠세요, 소감?
자, 잠깐만. 잠깐만요. 깔끔하게 이걸로 그러니까 뺨 한 대씩 맞읍시다.
네. 저, 저도요? 저는 왜 맞아요?
맞아야지.
너 뭐냐 그러면? 너 왜 왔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맞춰.